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수진아.
아니.
어때, 수진아? 응. 수진아.
수진아, 일로 오세요. 수진아.
수진. 수진아.
수진아, 엄마.
무서워요? 갈매기 무서워요? 어?
네.
안 무서워도 돼요.
처음 보는 거여서 무서웠어요.
여기 봐봐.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수진아, 안 추워? 괜찮아? 너 바람 불어가지고.
수진아.
우와. 뭐예요? 엄마? 우와.
갈매기 저기 있네.
갈매기가 없어? 자.
<laughs>
여기 한 마리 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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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움직이지 마요.
새네, 새네. 응, 새요. 응. 응. 어이, 날라갔네.
갔어요.
응? 응? 새. 저기 새 있네. 네.
수진아.
어, 안녕.
수진 안녕.
네.
놀고 있다.
수진아!
엄마, 엄마, 엄마.
내리. 와, 시대 많더라, 수진아 봐봐.
수진아, 저기 해봐라. 갈매기.
어. <laughs>
혹시 과자 들고 있어, 사람들?
그런 거 같아.
와, 수진아.
와, 저기 씨 많네, 수진아. 수진아! 응, 가자. 응.
어,
봐봐.
수진아, 새도 있네, 여기.
<laughs> 와, 저기 샜네, 수진아. <laughs>
응? 어이씨, 얼음장이다, 얼음장. 손이.
응, 빨리 가야 돼. 이거 진짜?
응. 내 생각에는 한 사람 키. 안녕. 수진아.
응. 어디 갔어? 수진아, 수진아,
수진아? 엄마, 엄마, 엄마 보세요.
수진아, 수진!
수진, 엄마. 방귀 끼고 싶어.
방귀 해도 돼.
뒤에 사람 있어.
<laughs> 와, 수진아 봐봐. 저기 있었네.
우와, 저기 새 많다.
어, 맞네.
다리 밑에 새 많아요. 응? 우와, 저기 다리 밑에 새. 어. 이쪽으로 봐야지, 네가 편하지? 자, 응? 응, 자, 봐. 수진아, 저기 새.
수진아, 봐봐, 씨. 응.
내릴래요? 자. 어, 내려가면 안 돼.
우와. 어. <laughs> 수진아, 봐봐, 씨. 밑에. <laughs> 저기 봐봐, 먹고 있어.
아니, 가자. 다 찍었어요?
봐봐, 지금 조금씩 와. 봐봐, 먹어. 근데 왜, 걔들은 왜 과자 먹어?
어느 때부턴가 이제 사람들이 과자를 조금씩 줬거든? 던져준 게 맛을 알아가지고 얘네들이.
어, 원래 안 먹는다고?
응, 원래는 안 먹었어.
그럼 뭐 먹어?
안 돼요? 안 돼요? 얘네들?
응.
얘네들 곤충 잡아먹고, 물고기, 뭐 새우, 조그만 물고기 이런 것들 잡아먹지.
아, 음.
바다에서 이제 죽은 물고기도 이제 같이 이제 찢어, 찢어가지고 먹고, 그렇게 해요. 와, 수진아 저기 과자 먹고 있어요, 과자.
응.
음.
아, 수진아, 쿠로 가요. 수진. 아빠가 힘들어요.
아, 얘가 지금 너무 추워.
빠이빠이 해봐요. 빠이빠이.